음, 저는 군포시 자원봉사센터 사무국장 이춘도라고 합니다. 아, 제가 이제 어, 이 일을 하고 있지만 혹시 이후에 어떤 일을 더 하게 될까 이제 좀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이 좀 살짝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작년부터 이제 뭐 이런 거 저런 거 좀 연수도 받고 뭐 배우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혹시 어, 퇴직 이후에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살짝 하고 있어요. 어, 제 여행 이제 좋아해서 어, 이제 뭐 주변 사람들하고 신랑이랑 이렇게 많이 갔었는데 저는 이제 중남미를 나눠서 갔어요. 중미 한번 가고 남미 한번 이렇게 가면서 어, 중미는 이제 쿠바가 되게 기억에 남고요. 쿠바를 아마 한번 기회가 되시면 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으세요. 왜냐하면 가기엔 좀 멀어도 이제 물가도 싸고 그 뭐 아주 오래전에 어떤 그런 도시들 이런 것들이 잘 남아 있어서 쿠바 되게 좋았었고, 네. <laughs> 제가, 아, 제가 이천이 년에 입사를 했어요. 그래서 올해 이십 년 차입니다.
지금 처음 멤버 같이 있으신 분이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아, 네. 어, 저희가 이제 왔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저희가 창립 멤버이기 때문에 전혀 아무것도 없는 부분에서 일을 시작하는데 이 구성원들의 특징이 어, 엄청 실행력이 뛰어난, 그러니까 딱 일을 계획을 하면 바로바로 하는 그런 사람들로 구성돼 있어서 어, 그때 되게 재미있는 표현에 의하면 이제 저희가 뭐 아이디어를 내면은 바로 실행을 하는데 사실 일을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저희가 그 뭐 행정에서 하는 어떤 그런 프로세스에 대해서 섬세하지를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그 중에 한 센터장님께서 배추장사처럼 일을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셔서 저희가 이제 사업보고서에 낼 때 표지에도 그렇게 썼어요. 정말 배추장사처럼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도 굉장히 열심히 했었다. 이렇게 일 년을 회고했던 그런 사업보고서를 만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 제가 이제 그 엔지오에서 일을 했었어요. 시민사회단체에서 일을 하고 아이를 키우면서 이제 엔지오 일을 하다가 잠깐 쉬는 과정에서 이제 우연히 여기를 이제 입사하게 됐어요. 서류를 내, 공고가 나서 이제 서류를 냈다, 내서 이제 오게 돼서 사실 저도 센터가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모르는 상황에서 와서, 그리고 이제 저희 센터가 저희를 뽑아서 바로 개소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직원을 뽑고 센터장님을 뽑고 건물을 짓고 이제 개소를 하는 그런, 그래서 저희가 왔더니 이제 집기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 예산을 이제 전, 전에 이제 담당과에서 예산을 넣어놓고 대략의 사업만 굵직굵직하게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저희가 와서 음, 정말 맨바닥에서 아주 열심히 일을 했는데 되게 매력적이었어요. 저희는. 그, 어, 저희 이제 구성원들이 이렇게 시민사회단체에서 일을 했던 사람들이다 보니까 그 일이 잘 맞아요. 센터 일이랑. 그래서 되게 센터 일이 또 역동적이고 또 재밌고 그래서 아무튼 굉장히 즐겁게 일을 했습니다. 저희 자원봉사 박람회가 있었어요. 우리가 그린 브이 페스티벌이라 그래서 어, 코로나로 행사 못 하다가 이제 삼 년 만에 축제를 해서 아주 성황리에 잘 마쳤습니다. 재밌었고요. 어, 자원봉사와 어, 기후위기를 주제로 한 자원봉사 아, 박람회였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어, 저희 자원봉사 단체, 복지기관, 뭐 시민사회단체, 어, 환경단체 이렇게, 어, 저희 수요기관까지 합해서, 어, 그 부스를 열어서 자원봉사와 기후위기에 대해서 홍보한 행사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지역에 오랫동안 일을 하면서 어떤 그런 단단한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군포 시민행동이라고, 어, 이 지역에서 아주 다양한 그런 주체들, 자원봉사단체, 사회단체, 뭐 유관기관, 공공기관, 복지기관, 초반에는 거의 종교, 학교 이런 데 다 이제 포함해서 이제 지역에, 어, 그 문제를 해결하고 이런 시민행동이란 그런 기구를 공동으로 이제 운영 중에 있고, 저희가 이제 일종의 사목 역할을 하면서 사업을 진행 중인데, 어, 지금 코로나 극복을 위한 그런 군포 시민행동에서 주제를 기후위기로 바꿔서 지금 이제 지난, 작년에는 토론회도 이제 하고 올해 이제 캠페인이나 그와 관련된 교육이나 활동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저는 평소에 먹는 걸 엄청 좋아하는데, 어, 플러스 제가 또 걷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일상 속에서 제가 따로 시간을 내서 막 운동하고 이런 건 어려워서, 그리고 또 제가 운동을 사실 좋아하지도 않고 그래서, 어, 열심히 걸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웬만한 거리는 다 걸어 다니려고 하고, 출장도 도보라고 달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좋아하는 음식.
딱 있으세요?
다 좋아요. 제가 이제 한번 출장 연수를 갔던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전에 어떤 센터장님이랑 같이 가게 되는데, 그때 이제 하루 관광할 때 그 여덟 시간을 이렇게 버스로 이동해야 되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여덟 시간을 가게, 가는데 옆자리에 이제 센터장님께서 앉으셔서 처음 보신 거예요. 근데 깜짝 놀라셨다고 와서 두고두고 몇 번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쿨쿨 자다가 어느 시간이 되면 갑자기 일어나서 부시럭부시럭 뭘 먹으면서 센터장님 좀 드시겠어요? 이렇게 하고 좀 이따 또 쿨쿨 잔다, 자고, 그리고 좀 이따 하면 점심시간인데 다른 사람들은 이제 해외니까 밥도 잘 못 먹고 뭐 이렇게 뭐 향이 싫다 막 이러는데 전 너무 잘 먹고 막 얼 많이 드시라고 막 이러고 나서 좀 이따 또 쿨쿨 여덟 시간이니까 또 쿨쿨 자다가. 네, 저희가 이제 올해 팔월에 아주 그 폭우 피해를 군포도 당했어요. 그래서 갑작스런 거의 군포 같은 경우는 한 오십 년 만에, 사오십 년 만에 이런 피해를 당했는데, 어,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비가 오고 바로 다음 날 그 재난 관련 단체들과 우리 봉사단체에 연락을 했더니 정말 그다, 연락한 그 다음 날로 활동이 가능했었어요. 그래서 어, 뭐 밑에 이제 새마을 같은 경우는 거기 지하 침수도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지하도 치우면서 저희랑 같이 피해 입은 가구 봉사활동도 이렇게 나와주시고, 또 이제 뭐 낮에 근무하시면서 바-, 밤에 주야간 교대 근무하는 봉사자 중에서는 야간 근무하고 낮에 이제 피해 복구에 참여하신 분도 있고, 그래서, 어, 이 어려움이 있을 때 언제나 음, 내일처럼 발벗고 나와주시는 그런 봉사자들과 함께해서 제가 훨씬 더 오래 일을 할 수 있었고, 네, 그것이 가장 큰 힘입니다. 네, 지금도 열심히 하고 계신데요. 어, 이제 학교 선생님이셨던 분인데, 저희가, 제가 이제 그분이 현직에 있을 때 아이들과 부모님들과 이제 봉사할 때 이제 저희도 같이 가서, 어, 뭐 이렇게 홍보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퇴직하시고 지금도 지금 봉사를 하고 계세요. 근데 본인의 이렇게 건물에 한, 한 칸을 다 빌려서 한 칸을 내놓고 거기서 이제 한글 교실을 운영하고 계세요. 근데, 어, 정년퇴직하셨지만 그보다 더 연세가 많으신 분들 중에는 이렇게 문해교육이 좀 필요하신 분들이 좀 더러더러 계시는데, 그분들, 어, 교육하시면서 또 그분들하고 같이 요즘엔 또 봉사도 하세요. 그래서, 어, 퇴직하셨지만 아주 행복하게 지내고 계셔서, 어, 기억이 납니다.
어, 저는 직원들이 이제 일을 할 때 음, 이렇게 숲을 보면서, 물론 섬세하게 잘 챙겨야 되겠지만 그 숲을 보는 사람이었으면 좀 좋겠고요. 어, 그 과정에 있어서 제가 항상 함께 했던, 늘 함께하는 사람, 이렇게 기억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자원봉사센터에서 사람들이 걷고 싶어하는 숲이 되고 싶습니다. 그늘도 주고 반짝이는 햇살 속에 나뭇잎도 보여주는 그런 숲이 되고 싶어요.